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페가소스입니다. 자, 오늘이죠. 한국 시간 기준 사월 팔일 새벽 레전드 오브 룬테라 세트 투 카드가 일부 공개되었습니다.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신규 카드들과 더불어 새로운 카테고리까지 함께 등장했는데요. 새로운 챔피언 보고 계시는 퀸과 더불어 신 시스템 영상으로 우선 만나보시겠습니다.
정의의 날개로. 이리 와, 발로. 아직 안 끝났다. 신중하게 처리해주마. 누구도 내 화살을 피할 수는 없다. 빠르게 없애주지. 지원 요청을 막아.
네, 공식 소개 영상까지 만나보고 오셨습니다. 어, 이번 선공개 영상에서의 주인공 아, 퀸이고요. 이 퀸의 레벨업 장면이 특히 어, 머리에 각인이 되는데 굉장히 좀 멋있고 효과 또한 저는 개인적으로 사기적으로 다가왔어요. 이 정찰이라는 시스템이 와, 이거는 거의 뭐 가렌의 어, 공격 토큰을 주는 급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매력적이게 느껴졌는데요. 자세한 카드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신규 키워드 정찰입니다. 영상에 나왔던 부분을 발췌했고요. 라운드마다 처음으로 정찰 유닛만 공격한 경우 다시 공격 토큰을 획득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해하시면 안 되는 부분이 정찰 유닛으로 계속 때리면 무한 공격이 가능한가? 아니죠. 예, 가장 첫 줄에 나와 있습니다. 라운드마다 처음 딱 일 회분의 공격을 한 번 더 받을 수 있는 그런 카테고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시로 나와 있는 카드가 이 백발의 기동대 정찰 효과 붙어 있고 최후의 숨결까지 갖고 있는 카드인데요. 아, 확실히 그 파워 인플레라고 할까요? 그런 부분에서 일 탄보다 세트 투가 훨씬 더 어, 고value 카드가 많이 나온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카드 하나하나 살펴보시겠습니다. 우선 메인 카드부터 살펴볼까요? 챔피언 카드인 퀸입니다. 오 코스트, 어, 공격력 삼, 그 다음에 체력은 사, 어, 소속은 데마시아입니다. 앞서서 시네마틱 영상들이 데마시아 위주로 나왔던 이유를 아, 어느 정도 알 수 있던 것 같아요. 우선 데마시아 소속부터 나오고, 물론 데마 외에도 뭐 군도라던가 아이온이라던가 그리고 새로운 그 지역까지 이번에 나온다고 하죠. 소환 시 발러 하나를 소환합니다. 레벨업 조건은 소환된 상태에서 네 번 공격해야 합니다. 어, 소환된 상태에서 라는 조건은 세트 원에도 아주 많이 있죠. 뭐 쓰레쉬라던가 아니면은 바뀐 칼리스타라던가 뭐 기타 여러가지 챔피언들도 어, 이런 퀸처럼 그 전열에 일단 나와 있어야 되고 그 이후에 계속 유지가 돼야 되는 그런 부분인데, 특히 피오라도 비슷한 느낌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레벨업 조건이 어, 그렇게 썩 녹록치는 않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정찰이라는 컨셉 자체가 워낙 어, 사기적으로 다가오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해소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어, 이어서 이제 발러 같은 경우에도 또 소개를 드릴 텐데, 계속해서 그 공격 토큰을 제공받기 때문에 의외로 까다롭고 빠르게 게임이 끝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자, 레벨업된 퀸입니다. 에, 오 코스트 사 바이 오네요. 레벨 일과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각 포인트, 공격력과 체력이 각각 일 점씩 올라갔고요. 아, 그리고 최강인 적에게 도전하는 발러 하나를 소환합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그 이 카드가 공격을 일단은 들어가면은 자연스럽게 발러가 나오고, 그 발러가 가장 센 상대방의 유닛을 끌고 와서 강제 전투를 발러와 그 센 유닛과의 이렇게, 아, 전투를 강제시키는 그런 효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좋은 점은 킬각을 잡을 때 퀸이, 어, 상대방의 고코스트, 강한 유닛한테 막히지 않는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단점이 있다고 하면은 어, 가령 예를 들어서 일부러 좀 두고 싶은데, 예, 타점을 높여서 때리고 싶은데 뭐 억지로 좀 끌고 가게 되는 그런 부분이 생길 수도 있다고 봅니다. 하지만, 어, 정찰이라는 컨셉 자체가 워낙, 어, 제가 지금 플레이하진 않았지만 야, 이거는 잘 쓰면은 좀 사기적이겠다라고, 어, 받아들여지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저는 무조건 일단 이 덱은 만들고 볼 것 같아요. 뭐 이 외에도 정말 다양한 챔피언과 다양한 카테고리가 나오겠지만 최소한 정찰이라는 거는 포착불가급의 임팩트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다음은 추종자 카드입니다. 어, 사 코스트 백발의 기동대, 최후의 숨결로 충직한 오소리곰 하나를 소환합니다. 사 코스트 사 바이 일이고요. 어, 최후의 숨결은 뭐 하스스톤으로 비교한다고 하면 죽음의 메아리라는 것과 동일하죠. 아, 부담 없이 낼 수 있고 그 카드가 자신의 역할을 다하고 사망하더라도 어, 오소리곰을 하나 더 꺼낼 수 있게 도와주는 카드입니다. 역시나 데마시아 소속의 카드고요. 아, 그리고 이어서 소개해드릴 카드는 오 코스트 사 바이 오의 큰 뿔 동료입니다. 마찬가지로 정찰이라는 아, 카테고리가 기본으로 장착이 돼 있습니다. 데마시아 소속이고요. 그래서 이 정찰이라는 카테고리가, 자, 포착불가랑 비교를 할게요. 이제 포착불가 같은 경우에는 아이오니아 지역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데 다른 지역도 소량 있긴 하지만 어, 주력으로 들어가는 그 지역군 자체가 아이오니아였잖아요. 근데 이번에 정찰이라는 카테고리는 특히 데마시아 쪽에 많이 있어요. 지금 메타에서도 데마시아가 분명 일 티어에서 일 등, 이 등을 왔다 갔다 하는 지역인데, 와, 앞으로 나오고 나서는 더 강력해질 어, 그런 모습이 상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아까 앞서 설명했던 카드 중에 하나였죠. 자, 이 백발의 기동대가 최후의 숨결로 어, 오소리곰을 하나 소환해준다고 했는데 바로 이겁니다. 삼 코스트 사 바이 사 충직한 오소리곰. 어, 이거 너무 좋은데요? 야, 이거는 그러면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냥 내기에 편하고, 물론 잡힐 확률이 농후하죠. 체력이 아주 낮기 때문에 뭐 주문으로 잡히든 하수인과의 뭐 손해보는 교환이든 나올 수는 있겠으나, 우리는 이 게임, 이 룬테라라는 게임이 마나를 기반으로 하는 게임이다라는 거를 항상 상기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카드를 잡기 위해 상대방이 마나를 써서 교환을 한다고 하면 우리는 이어서 나오는 이 충직한 오소리곰이 삼 마나 비용의 사 바이 사, 사실 overspec이라고 볼 수 있죠. 그 정도의 그 효과가 있기 때문에 상대방으로 하여금 카드 하나를 더 쓰게, 이미 나와 있는 유닛이 있다고 하면은 그 유닛을 방어에 쓰게끔, 그러니까 교환비를 만들게끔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카테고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다행히도 이 오소리곰 같은 경우에는 정찰 카테고리는 붙어있지 않네요. 아, 그리고 퀸이 불러주는 발러입니다. 이 코스트 이 바이 일에 도전자 효과가 기본으로 달려있고 마찬가지로 정찰 또한 있습니다. 그래서 시네마틱, 아, 소개 영상을 보셨을 때 예, 느껴지시겠지만 이 발러가 계속 상대방 카드를 빼와서 이득 교환을 하면서 정찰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공격 토큰 받아서 이 차 공격, 이런 식으로 어, 이 코스트 이 바이 일이면은 낮, 낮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도전자까지 붙어 있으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격 권한까지 준다? 여기에서 저는 딱, 아, 이거 사기다 라는 느낌이 딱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카드, 어, 정말 저는 눈여겨볼 수밖에 없고 앞으로 좀 기대를 많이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어, 초록 송곳니 간수입니다. 삼 코스트 이와이 이, 보호막에 마찬가지로 정찰이 붙어 있고요. 어, 보호막은 원래 소환되고 나서 일시적으로 그 턴까지만 적용이 되는 효과이기 때문에 무한 보호막은 아닙니다. 하지만 나오고 나서 정찰 효과, 그러니까 얘가 나와서 얘가 딱 때리면은 바로 또 공격 권한이 있으니까 보호막을 어떻게 다른 카드로 빼지 않는 이상 안전하게 두 번 때릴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카드 또한 어, 저는 덱을 짠다고 하면은 두세 장 들어갈 것 같고, 특히나 이 정예가 붙어있기 때문에 만약이지만 연대 느낌으로 해서 어, 정예 데마시아 정찰이 가미된 요런 형태로 들어간다고 하면 더욱더 어, 무서운 시너지가 발휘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주문 카드인데요. 이 코스트 실명 공격, 예, 집중 주문이고 발러 하나를 소환합니다 라는 어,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하루살이 직업이랑 비교를 한다고 하면은 그 유령기수 꺼내듯이 이제 이 데마시아 쪽에는 실명 공격이라는 카드를 통해서 발러를 계속해서 뭐 재사용할 수 있는 아, 그런 여지를 만들어 뒀어요. 그래서 이 카드 또한 만약에 퀸을 바탕으로 하는 덱이라고 한다면 충분히, 아, 정확히는 퀸을 바탕이라기보다는 정찰 컨셉으로 간다고 하면은 예, 메인 덱에 투입을 해야죠. 어차피 이거 쓴다고 해서 손해보는 게 아니고 계속해서 도전자 발러가 나올 테니까요. 이렇게 해서 오늘 발표된 카드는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자, 정말 기대가 많이 되고, 특히 이 퀸 같은 경우에는 이 정찰 컨셉, 지금 보시는 이 라운드마다 처음으로 정찰 유닛만 공격하는 경우 다시 공격 토큰을 얻습니다 라는 사기적인 카테고리로 시작을 하는 건데, 아, 너무 기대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레전드 오브 룬테라 아, 오픈 베타 기간, close beta까지 합하면은 베타 기간이 상당했었죠. 한 육 개월 정도 지난 뒤에 드디어 세트 투가 출시가 되는데 정말 준비를 많이 했구나. 안도감이 들면서도 또 기대감으로 어, 풍족하게 채워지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계속해서 남은 카드들 또한 순차적으로 공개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어, 여러분들께 발빠르게 미리미리 분석해서 어, 소식을 전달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지금까지 페가소스였고요. 감사합니다. Thank you!